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한 400분이 네, 돌파를 했어요. 저희가 저번 주에도 저희가 이제 300분이 넘었는데 아마 올해 들어서는 아마 제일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님들이 한 400분 정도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제가 마지막 방송, 오늘 저희가 또 마지막 방송을 할 때 저희가 또 이렇게 또 400분이 넘으면 제가 또 추첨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추첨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끝까지 나가지 마시고 계시면 저희가 또 푸짐한 저희가 또 사은품을 네, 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실 차량은요. 네, 지금도 인기가 좋은 네, 제네시스 네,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은 이제 전기형이 아니고 후기형 모델입니다. 후기형 모델인데 <clears throat> 금액이 상당히 싸요. 600만 원이 안 됩니다. 590만 원. 제가 금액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590만 원인데 이 차량은 후기형 모델 2012년식 모델입니다. 330에 네, 330의 럭셔리 제일 좋은 거 VIP 팩. 네, 럭셔리 중에서 가장 좋은 네, VIP 팩입니다. 주행거리 20만 킬로를 주행을 했고요. 아, 사고가 있어요. 어디가 있냐면 본네트, 휀다, 라제다 소프트, 뒤쪽에 트렁크, 휀다, 리어 패널 이렇게 교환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상당히 싸요. 590만 원. 12년식이 590만 원이면 상당히 또 싼 거고요. 더군다나 좋은 건 뭐냐면 옵션이 좋아요. 이 친구요, 통풍 시트까지 네, 들어가 있는 네, 모델입니다. 3300cc의 휘발유 모델이고요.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네, 운전석에 헤드램프, 그리고 조수석에 네, 헤드램프 보시면 백태현상 낀 거 보이지 않고요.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의 크롬 상태도 네, 깨끗합니다. 본넷에는 미세하게 스톤 데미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범퍼의 하단과 상단 네, 도장 상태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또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기 때문에 카드만 꽂고 네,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전면 유리 썬팅 되어 있고요. 유리에는 미세하게 돌튄 거 몇 개씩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측면 보겠습니다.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는 지금 많이 남아 있어요. 타이어가 지금 2020년 33주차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지금 타이어 tread만 봤을 때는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휠에는 여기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네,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와 리피터에 네, 스크래치 없고요. 그리고 운전석의 문도 하단, 상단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네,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내비까지 옵션이 좀 많아요, 여러분. 그리고 시트는 약간 좀 사용감이 좀 있다는 거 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운전석의 뒷문도 하단 쪽, 상단 쪽 도장 상태 좋고요. 뒤에 시트 컨디션도 바닥에 뭐 찢어지거나 찍힌 거 없습니다. 그리고 썬팅은 앞뒤 모비스 걸로 돼 있네요. 그리고 주유구 쪽 뒤 휀다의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뒤에도 똑같이 2020년 33주차 같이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타이어 트레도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한 6개월 이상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휠 가장자리, 날개는 괜찮지만 가장자리에는 살짝 스크래치가 있다는 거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의 후미등, 네, 조수석의 후미등, 네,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범퍼에 보시면 감지기 4구 들어가 있고요. 머플러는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의 하단과 상단, 네, 트렁크까지 전체적인 네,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네, 트렁크 공간은 넓은 편입니다. 바닥에 오염된 거 없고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보조 배터리, 공구가 이렇게 추가로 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뒷유리 썬팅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조수석의 뒷문과 앞문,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네, 전체적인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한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조수석에 보시면 워큰 스위치 들어가 있고 천정에 썬루프는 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천정에 오염된 거 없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보시면 열선 시트 네, 들어가 있고요. 뒤에서 채널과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사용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뒤에는 사용감 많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고, 바닥에는 출고 당시에 매트가 깔려 있는데 또 이 차량 구입하시면 제가 또 고급 프리미엄 코일 매트 서비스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좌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정확히 네, 20만 4천 킬로. 네, 좀 많은 편이죠. 많은 편인데, 제네시스는 저희 30만 뛴 것도 있어요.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29만 뛴 것도 있어요. 29만 뛴 거는 제가 300 얼마에 판매를 하거든요. 근데 얘는 어쨌든 연식이 8년식, 9년식이 아니라 12년식입니다. 이제 12년식부터는 약간 바뀌죠. 미션도 현대 파워텍 8단 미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도 엔진이 괜찮습니다, 여러분. 엔진이 그렇게 뭐 20만 킬로 뛰었다고 해서 못탈 그런 정도 아닙니다. 제네시스는 30만, 40만 뛰어도 엔진 미션이 짱짱하기 때문에 충분히 관리만 잘 하시면 오래 탈 수가 있어요. 핸들에는 왼쪽 약간 사용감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전동 핸들 이렇게 또 작동 잘 하고요. 그리고 운전석에 보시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열선 통풍, 조수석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러니까 요게 럭셔리 이제 VIP 팩 모델이기 때문에 사양이 낮은 등급이 아닙니다. 그리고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파킹, 미션 튀는 거 없고요. 키는 보조키까지 두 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요. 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카드만 꽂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블랙박스가 앞뒤로 2채널 들어가 있어요. 네, 추가로 블랙박스 구입 안 하셔도 되고요. 전면 센터 보시면 버튼 까진 거 없고요. 좀 아쉬운 건요, 여기 대시보드 여기가 약간 여기 살짝 여기가 갈라짐이 좀 있습니다. 여기가 근데 복원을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약간 티가 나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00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2012년식 럭셔리 VIP 팩 20만 킬로 주행했고요. 금액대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오늘 판매가 저희가 590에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3일 동안 시승 서비스 네, 가능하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국산 대형 세단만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수입차 요청 들어왔는데 혹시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수입차 어떤 거요? 아, 대형차?